매일 묵상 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목요일 하나님을 따라 걷는 인생길. 민수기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진행해 오봇에 진을 쳤습니다. 그러고는 오봇에서 출발해 모압 앞쪽 해돋는 편에 있는 이에 아바림에 진을 쳤습니다. 거기서 그들이 계속 진행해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떠나 아르논 건너편에 진을 쳤는데 그것은 아모리 영토로 이어지는 광야 안에 있었습니다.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로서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여호와의 전쟁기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바의 와협과 아르논의 협곡들, 그리고 그 협곡들의 비탈은 아르 지역으로 향하며 모압 경계를 끼고 있다. 거기서 그들은 계속 브엘로 갔습니다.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백성들을 모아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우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우물아 솟아라, 그것을 위해 노래하여라. 지도자들이 파고 백성들 가운데 귀한 사람들이 뚫었도다. 그들의 귀와 지팡이로. 그러고 나서 그들이 그 광야를 떠나 맛다나로 갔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로, 나할리엘에서 바못으로, 바못에서 모압 들판에 있는 골짜기로 갔는데 그것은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꼭대기 근처에 있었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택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며 약속을 완전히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매일 성실하게 살아가게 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 여호와의 전쟁기는 구약에서 이곳에 단 한 번 언급됩니다. 여호와의 전쟁들에 관해 기록된 문서 또는 두루마리라는 뜻입니다. 이 책은 야살의 책과 마찬가지로 고대에 널리 알려졌던 노래들을 수집해 놓은 책으로 추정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통과한 광야는 우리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광야를 통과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첫째, 머무름과 전진의 순종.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은 오봇, 이에바림, 세렛골짜기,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치며 이동했습니다. 그곳들은 모두 가나안 땅과 멀지 않았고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이 다스릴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머물라 하실 때와 전진하라 하실 때 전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둘째, 방황할 수 없는 백성. 에돔을 통과하는 길이 막힌 이유로 이스라엘은 멀리 돌아가는 여정을 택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모압의 경계에 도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거친 광야를 무의미하게 방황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과 늘 함께 하셨고 변함없이 목적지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셋째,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브엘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심각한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우물을 허락하셨습니다. 지휘관들은 우물을 파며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했고 백성들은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어디서든 우리를 찾아오고 우리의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줍니다. 앞날이 막막해 보이고 시간은 더디 흘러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 일상 속에서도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도우시는 손길을 체험하며 언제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의 섭리뿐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배제될 때 인간의 시선은 오직 인간 자신에게 맞춰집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섭리로 된 모든 것을 우연이라고 말로 바꿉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신을 동물과 다름없는 존재라고 합니다. 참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인간은 인간을 무한히 넘어섭니다. 인간이 늘 아르케 본질에 대해 깊이 질문하는 것은 인간이 인간을 넘어선 존재, 즉 그 가슴 속에 하나님이 영원과 무한을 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매일 걷는 인생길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믿음의 결과가 되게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의미 없는 시간이나 우연은 있을 수 없음을 믿고 늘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